그때부터 대입, 대학 입시에서 무조건 그게 들어가. 반영이 돼요.
아,
이제 처분부터는. 그래서 위원회에 가보면 여기서 가장 첨예하게 대립이 돼요. 그럼 여기서 얻을 수 있는 힌트가 뭐예요? 사과는 무조건 해라. 어, 피디님 또 오셨어요?
네, 또 왔습니다.
왜 오셨어요?
아, 요새 뉴스에서 학폭, 뭐 학폭위 이런 거 많이 나오잖아요.
네?
근데 저희 때는 그런 게 없어가지고 그 개념을 잘 모르겠거든요.
피디님 나이가 어떻게 되죠?
저, <laughs> 그건 비밀.
아, 비밀로?
그래서 학폭위, 학폭 이런 거 궁금해가지고 물어보러 왔습니다.
아, 학폭이 요즘 핫하죠.
핫하죠.
어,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앉아보세요, 그럼.
네. 변호사님, 학교 폭력이 인정이 되면은 그 학생은 어떤 처벌을 받게 되는 거예요?
네? 네. 아, 어떤 처벌을 받느냐고? 어, 여기서 말을 일단 수정을 하나 할 게 있어. 처벌이 아니야. 왜냐면 이거는 학생들에게 어떤 벌을 내리는 게 아니고 그 잘못된 부분에 있어서 교육을 하고 이 친구가 앞으로 좀 그런 행동들을 다시는 하지 않도록 그렇게 훈육을 한다는 개념이기 때문에 처벌이라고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조치라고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음,
그러면은 그런 조치들이 뭐가 있냐? 그거는 법에 규정된 조치들이에요. 법상에는 총 아홉 가지가 있는데 어, 대부분은 오 호 처분 같은 경우에는 교육적으로 어떤 치료들을 받는 것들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그 이외에 여덟 개 중에서 받는 경우가 많아요.
아홉 가지요? 음.
어, 쉽게 말하자면은 순서대로 일 호, 일 호 처분이 이제 사과 처분.
아, 사과?
어, 서면으로 사과해라. 미안합니다 하는 거죠.
음, 제일 약하네요, 그럼.
그렇죠.
음.
그리고 이 호, 이 호 처분이 이제 접촉하지 마라. 어, 너 이거 끝나고 피해 학생에게 다시 접촉하거나 보복하지 마라. 그리고 삼 호, 삼 호는 이제 수위가 조금 더 올라가죠. 학교 내에서 이제 너 봉사 좀 해라.
아, 봉사활동?
어, 봉사 뭐 쓰레기를 줍는다든지 아니면 청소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학교폭력 예방 피켓 이런 거 들고 있는 것들, 그런 것들로 이제 대체가 되겠죠.
아, 네.
삼 호까지는 괜찮아. 삼 호까지는 어, 그 생활기록부, 생기부라고 하죠.
네.
거기에 기록이 안 돼.
아, 거기까지는 이제,
어, 보통 우리가 문제되는 것들이 그 처분의 그 내용 자체도 중요하지만 고등학교 좋은 데 간다든지 아니면 대학교 입시를 간다든지 할 때 생활기록부에 없어야 되는데 보통 조만간 이십육 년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때부터 대입, 대학 입시에서 무조건 그게 들어가.
음, 네.
반영이 돼요.
아, 크리티컬하네요.
이제 사 호 처분부터는. 그쵸. 그래서 사 호 처분은 뭐냐? 그럼 이제 삼 호 처분은 뭐였어요? 학교에서의 봉사 처분이었지. 사 호는 밖에서 뭐 공공기관 이런 데 가서 봉사 좀 해라.
음, 음,
그렇게 되는 것들이겠죠. 조금 더 세졌죠.
그쵸.
그리고 이제 육 호가 뭐냐? 자, 육 호부터 좀 힘들어. 보통 예전에 정학이라고 하죠.
아, 정학.
어, 출석 정지. 학교에 못 오는 거야. 보통 그 수위에 따라 조금씩 다른데 일 일에서 보통 삼 일까지.
음, 기네요?
길어요. 그 다음에 이제 뭐가 있어? 칠 호 학급 교체.
아, 반을 바꾼다고요?
그쵸.
음.
학급 교체 같은 경우에는 음, 보통 같은 반에서 사건이 일어났을 때 많이 돼요. 그러니까 가해 학생을 다른 데로 보내버리는 거예요. 다른 반으로.
분리 조치를.
그쵸. 이거 다음엔 또 뭐가 있을까? 반에서 이제 내보냈어.
학교에서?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전학이 있는 거야. 다른 학교로 가라.
아, 강제 전학.
팔 호 처분이에요. 그러면 나머지 하나는 뭘까?
학교를 나머지.
그렇죠. 퇴학이에요. 퇴학 처분까지 있어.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일 호부터 구 호까지 처분이 있는 겁니다.
그럼 저희가 조치는 이제 다 알겠는데 학교 폭력 그럼 조치는 어떻게 결정되는 거예요?
어, 그렇죠. 이제 처분 수위는 있는데 그럼 이건 도대체 누가 결정하고 어떤 방식으로 결정을 하냐.
네.
이때 이제 학교폭력 대책심의위원회라는 게 있습니다. 교육청 산하예요.
음.
교육청 산하에서 위원들이 여러 명이 모여 있습니다.
아,
위원장이 한 명이 앉아 있고 각계각층의 사람들이 한 네다섯 명이 있고 그리고 일반 학부모님들이 또 한 몇 분이 계세요.
아,
그래서 어떤 위원회를 가면은 사람들이 많을 수도 있고 어떤 위원회 갔더니 사람이 별로 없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일단 그분들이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분들이 단순히 사건 설명을 듣고 우리 이 정도 처분을 내립시다 하느냐라고 하면 그렇진 않아요. 그분들도 어느 정도 기준은 있어요.
아,
그럼 그 기준이 뭐냐? 여기서도 한 다섯 개 정도의 기준이 나와요.
다섯 개요.
어, 그러면 첫 번째로 들 수 있는 것들이 사건의 심각성. 얼마나 심각하냐?
아,
그리고 두 번째, 사건의 고의성. 정말 지속적으로 고의적으로 했을 수도 있고, 그쵸?
어쩌다 한번 그냥 했을 수도 있고.
또 얕을 수도 있는 거잖아.
음,
그 다음으로 드는 게 지속성. 한 번 발생한 것과 몇 개월, 몇 년에 걸쳐서 일어난 일들은 처분의 수위가 다르겠죠.
그쵸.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게 반성.
아,
가해 학생이 얼마나 반성하고 있느냐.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가 피해 학생과 얼마나 화해를 했느냐.
아,
그래서 이 지금 다섯 가지를 말씀을 드렸죠.
네.
각 부분마다 사 점씩 점수가 있어요.
아,
그러면 사 곱하기 오는 얼마죠? 이십 점.
이십.
이십 점이죠. 그러면 이 이십 점을 총합으로 해서 최대 점수로 해서 이 각 분야에 대한 평가가 들어갑니다. 그렇게 해서 만약 총합이 삼 점 이내다. 그러면은 일 호 처분. 그죠? 그럼 총합이 육 점 아래다. 그러면 다음 처분이 되겠죠.
그쵸.
구 점, 십이 점, 십오 점, 그리고 이십 점까지 가게 되면은 이제 퇴학이나 강제 전학 그런 식으로 이제 결정이 되는 거예요.
음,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알아야 될 게 어떤 처분이 점수화가 됐어. 결정이 됐어.
네.
그런데 또 고려할 수 있는 요소들이 있어요. 선도 가능성이라는 게 있어요. 이 가해 학생의 상황을 보는 거예요.
아,
이 가해 학생이 어, 정말 우발적이고 일회적이었어. 아, 그래. 그런데 사건을 점수를 내, 내보다 보니 어, 너무 높은 것 같아. 만약 뭐 전학을 가게 됐다든지 아니면 출석 정지가 됐다든지 그런 걸 봤을 때 아, 점수화해서 이 처분이 나오긴 하지만 조금 과한 것 같다 라고 하면은 한 단계 정도 낮춰줄 수 있어.
음, 음, 아,
근데 반대로 이 친구가 이 벌써 몇 번째야. 그죠?
그쵸.
그렇게 해서 처분이 나왔는데 뭐 사회봉사 이 정도밖에 안 돼. 그럼 이 친구 어떻게 해야 돼?
얘는 이걸로 안 되겠다.
조금 더 한 단계 높여줄 수 있는 거죠.
음.
이게 선도 가능성으로 가중을 하거나 감경을 하거나. 또 하나가 있어.
어?
피해 학생이 장애인일 때. 장애가 있어, 학생이. 그럼 그 친구에게 대해서 가해를 했어.
네.
네. 그럼 사안이 더 심각해지겠죠.
그쵸.
그러면 그 처분에서 한 단계 또 높입니다.
아.
그래서 점수를 기준으로 한 가지 처분은 나오는데 각각의 요소를 조금 그 상황을 봐서 한 단계 높이거나 한 단계 낮출 수 있다.
음.
그렇게 그냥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변호사님, 그 가해 학생이 처분 수위를 낮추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 학교폭력 처분 수위를 낮춘다?
네.
음, 사실상 제가 할 때는 가장 좋은 건 가해 행위 자체를 인정 안 받는 게 제일 좋은 거예요. 그러면은 학교폭력 처분이 아니라는 결정이 나오게 되겠죠.
음.
그리고 실제 많이 발생하는 학교폭력 사건들이 피해 학생의 그냥 일방적인 진술만에 따를 경우도 많기 때문에, 또는 그 행위가 있다고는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그걸 학교폭력으로까지 인정할 수 있느냐, 그 문제도 또 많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지금 말씀드리는 건 학교폭력으로 인정이 되었을 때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은 제가 아까 판단 기준을 말씀드렸죠. 몇 가지였어요? 다섯 가지였죠.
아, 다섯.
고의성, 뭐 지속성, 심각성, 그 다음에 반성 정도, 화해 정도. 앞에 세 개와 뒤에 두 개는 약간 구별이 되는 내용이에요. 앞에 세 개는 뭐예요?
음.
이미 발생을 했던 내용들이죠.
그쵸.
심각하게 얼마나 발생을 했는지, 고의적이었던 것들인지, 얼마나 지속적인 것들이었는지. 뒤에 두 개는 뭡니까? 반성했느냐, 화해했느냐. 사건 발생 이후의 문제죠.
이거는 네.
사건 발생 이후에 이 친구가 얼마나 피해 학생에게 미안해하고 그 마음을 표현했느냐의 문제겠죠.
음. 그쵸.
그럼 이 두 가지로 구분해서 봅시다. 앞에 있던 세 가지. 여기에서는 결국 사건의 경위가 중요해요. 첫 번째 사건은 똑같이 폭행이 발생을 했어요.
네.
남학생들끼리 있다가 한 친구가 한 친구를 때렸어. 그럼 첫 번째 케이스는 아무 이유 없이 때린 거야. 그냥 괴롭힌 거지.
음.
근데 두 번째는 반대 상황이었던 거야. 때린 학생이 평소에 이 친구한테서 괴롭힘을 많이 당했던 거야.
아.
그죠? 참다가 참다가 결국 한 방 때린 거야.
터진 거예요.
그러면 위원들이 봤을 때 이걸 어떻게 판단을 하겠어?
쌍방의 잘못이 있는.
쌍방? 그치. 그렇게 될 수도 있겠지.
그쵸.
그러면은 똑같이 피해가 뭐 전치 이 주가 나왔다고 합시다. 그러면은 심각성 똑같이 판단을 할까? 아니에요. 전혀 아니야. 후자가 훨씬 낮게 나와요. 그쵸?
그쵸.
그럼 가해 학생 입장에서는 이 점을 잘 이용을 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이 사건만 단편적으로 볼 것이 아니고
그 이전에.
그 이전에 내가 왜 그런 행동을 했는지에 대한 설명을 충실히 해야 돼요.
음.
그죠?
그쵸.
그게 가장 중요해요. 그러면 학교 자체 조사 단계에서 그게 잘 안 담길 수는 있어요.
학교 자체 조사 단계에서는 단순한 뭐 사실 확인서라든지 서면 한 장으로 그냥 들어가는 게 전부거든요. 그러면 본인의 감정이나 그런 행동들을 왜 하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충실히 설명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결국은 위원회 가기 전에 그 자료들을 충분히 내가 모아서 먼저 접수할 필요가 있어요. 위원들도 당일날 앞에서 말을 하면 그게 진실인지 아니면 진짜 면피를 하기 위해서 그런 거짓말을 그냥 회-, 하는 것들인지 알 수가 없어.
그쵸.
그러니까 차라리 위원회 며칠 전쯤에, 적어도 한 삼 일 전쯤에는 이제 그런 자료들을 만들어서 제출할 필요가 있어요. 그 자료들은 뭐 단순한 나만의 진술이 아니고 주변 목격자들의 확인서가 될 수도 있고요.
음,
아니면은 뭐 대화를 통해서 녹음해서 아, 이런 자료도 있습니다 라는 것들을 많이 확보를 해야 되겠죠. 한 명보다는 두 명이, 두 명보다는 세 명이 그 진실성에 대한 담보를 많이 해주게 되겠죠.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를 봅시다. 후반 두 개는 뭐냐? 반성 정도와 화해 정도죠. 반성의 정도는 내가 표현을 할 수가 있어. 그죠? 나, 나 스스로의 문제니까.
그쵸.
그러면 사건 발생 이후에 혼자 사과문도 쓰고, 그 다음에 그 친구에게 화해의 문자, 그 다음에 직접 차, 만났을 때는 뭐 앞에서 미안하다고 말을 할 수도 있고, 또 가해 학생 부모님 입장에서는 피해 학생과 피해 학생의 부모님에게 연락을 하거나 이렇게 직접적으로 전달을 할 수가 있어요.
음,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발생하는 게 화해 정도야. 학교 폭력이 처음 발생을 하게 되면은 접촉을 하지 말라 그래. 가해 학생이 피해 학생 측에 접촉을 하지 말라. 이 차 가해가 우려되기 때문이죠.
그쵸.
그래서 위원회에 가보면 여기서 가장 첨예하게 대립이 돼요. 가해 학생 측에서는 우리는 반성의 정도가 이만큼 있고 사과를 하려고 했다.
음,
그런데 피해 학생 측에서 그거를 받아들이지 않는 경우도 있고, 또 그 이 차 가해 이런 것들 때문에 학교에서 말을 하더라.
막아버린다.
연락도 하지 말고 찾아가지도 말라. 그래서 아예 연락을 하지 못했다.
음,
그리고 반대 측에서 말을 합니다. 아, 그 학교에서 뭐라고 한 건 난 모르겠고 이쪽에서 반성한다는 뭐 사과한다는 문자 한 통 없더라. 나는 화, 화해할 생각이 전혀 없다. 그죠? 그럼 화해가 안 된 거잖아.
음, 그쵸.
그럼 화해 점수를 화해가 안 됐다고 가장 높은 사 점을 줄까? 그렇진 않아요.
아,
이 위원들은 이 반성 정도와 화해 정도를 약간 섞는 개념이 있어요.
아, 같이 봐요.
어.
아,
원칙적으로는 별도의 항목이기 때문에 요거 별도, 요거 별도 해야겠죠. 내가 반성을 아무리 많이 해서 영 점을 받았어. 근데 이쪽에 화해가 전혀 안 됐어. 그럼 원칙적으로 여기 사 점을 줘야겠지. 근데 이거를 조-, 교묘하게 좀 조절을 해. 일 점, 일 점 정도로.
음, 아.
그죠? 그럼 여기서 얻을 수 있는 힌트가 뭐예요? 사과는 무조건 해라.
사과를 일단 먼저 하고,
어, 학교 측에서는 기본적으로 전달을 해요. 뭐 저쪽에 의사는 물어보겠지만 사과를 받고 싶지 않아 하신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연락도 직접 하시면 안 된다. 그죠? 그런 말들을 들어도 가해 학생 측에서는 그냥 해야 돼.
그냥 사과를?
지속적으로.
사과 편지도 좋고 막 찾아가가지고 그런 거면 하면 안 되겠지.
그쵸.
집 앞에 찾아가가지고 뭐 사, 합의해주세요 뭐 이런 것들 하면 안 돼. 근데 그런 것들까지 하지 않더라도 편지를 보내거나 뭐 누구를 통해서 위원들 가서 물어보면은 위원들이 이런 질문을 해요.
아,
우리가 이런 말을 하잖아. 그 피해 학생 집에 가지 말라라고 해서 못 갔다. 그럼 위원들이 이런 말을 한다고. 그러면 옆에 있는 친구를 통해서 대신 전달할 수도 있지 않았냐. 나는 학교에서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해서 사과를 못 보냈는데 위원들은 그런 말을 한다고.
맞네요. 그쵸. 왜 그렇게까지 안 했냐.
그죠? 그렇죠.
음,
위원들도 왜냐면 그렇게까지 생각은 안 한다는 거야. 이 차 가해적인 부분에 있어서.
음.
그래서 무조건 어떻게든 반드시 어, 사과를 했다는 흔적을 남겨라.
사과를 해라.
내 마음속으로 사과만 하면 뭐해.
아무도 모르죠.
음, 그걸 전달을 해야 되는 것들이야. 그래서 그런 것들을 내가 이렇게 했다 라는 자료를 가지고 위원회에 간다. 가서 그리고 그걸 적극적으로 어필을 한다면은 이 화해 점수와 그리고 반성 정도가 같이 점수가 훅 떨어져 버리는 거죠. 그 최종적으로는 이 몇 점의 점, 일, 이 점의 점수 차이에 의해서 처분이 한 단계 올라가거나 내려가거나 하거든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반드시 하셔야 돼요.